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3일 새벽 전원책입니다. 드디어 6월 3일이 됐습니다. 조기 대선 본투표 새벽입니다. 제 아내 설난영은 법인카드를 쓸 줄 모르는 아내였다. 고졸 출신의 아내가 자랑스럽다. 김문수 후보는 서울시청 앞에서 벌어진 마지막 유세에서 이 고졸 노동운동가로서 대통령 후보 부인이 되어 고향되어 있다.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유시민의 말을 들었던 아내를 다시 자신의 옆으로 불렀습니다. 갑자기 벌어진 조기 대선이어서 그런지 대선은 정책 대결은 사라지고 네거티브 선거전으로 흘렀습니다. 대중을 휘어잡는 감성의 캐치프레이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선거판을 좌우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이번 선거는 체제 전쟁이었습니다. 단순히 정책을 내걸고 싸우는 좌우 대결이 아니라 이번 선거의 결과 되돌릴 수 없는 체제로 나아간다는 공포감이 시종일관 선거 분위기를 누른 선거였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냐 아니면 포퓰리스트들의 전체주의 대중독재 체제냐. 말하자면 이재명이 집권하면 망국적 포퓰리스트들의 전체주의 대중독재 정권이 들어선다는 것으로 그 경우에 엄청난 정치보복이 가해질 것이라는 예측이 정치판을 휘감았습니다. 그만큼 이 나라 진보 좌파들은 잔인하며 계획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도 정치보복은 없다는 것을 시종일관 강조했습니다. 자, 둘째, 선거판을 관통한 것은 내란죄 프레임입니다. 이번 조기대선 자체가 사실 내란죄 프레임으로 있게 된 것입니다. 과연 윤석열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을 파면하기에 족한 헌법의 파괴 행위일까요? 60일 전 헌법재판소 판결은 놀랍게도 헌법재판관 8명 전원일치의 인용 결정이었습니다. 그 결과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됐습니다. 그 변론 과정에서 윤석열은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 오동운에 의해서 체포가 되고 구속된 상태로서 헌법재판소 심판정에 서야 했습니다. 그 법정은 초시계까지 등장시킬 정도로 방어권을 제한했습니다. 게다가 국회 측은 내란죄를 철회했는데도 헌법재판소는 국회 본회의 재의결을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비상계엄 같은 대통령의 국가긴급권은 사법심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피소추인 측의 주장은 무시됐고, 윤석열의 내란 행위는 민주주의를 파괴했다 하여 윤석열은 파면됐습니다. 그 내란 행위의 증거였던 특수전사령관 곽종훈의 증언은 명백히 오염된 것인데도 헌법재판관들은 모두 귀를 닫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 결과 만장일치 인용결정이 나왔던 것입니다. 그 내란죄 프레임은 이번 조기 대선에서도 위력을 떨쳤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은 시종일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을 사잡아서 내란 세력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2차 내란, 3차 내란 등의 말이 사용됐습니다. 이재명은 정치 보복은 없다면서도 내란 세력을 뿌리까지 뽑아낸다는 것을 공식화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란죄 프레임을 깰 김문수 후보의 무기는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가장 큰 무기는 3년 내 개헌 후의 퇴임 공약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공약은 3년이라는 비교적 긴 시간으로 인해 그리 위력적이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김문수 후보는 선거 막판에 이 공약을 전혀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만약 김문수가 그 기간을 더 줄였다면, 그리고 적극 개헌을 내세웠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컨대 나는 앞으로 2년 안에 죄지은 자들을 모두 감옥으로 보내고 통치자의 권한을 대폭 축소한 헌법으로 바꾼 뒤에 물러나겠다고 했다면, 그랬다면 말입니다. 자, 세 번째 선거판을 좌우한 것은 바로 사법부의 굴복입니다. 이 나라 사법부는 제가 수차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람이 불기도 전에 먼저 드러눕는 풀 같은 존재였습니다. 마지막 사법정의를 세우려 했던 조희대 대법원조차 지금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숱한 범죄 가운데 가장 문제된 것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입니다. 이 허위사실 유포죄 재판도 1심에서 무려 2년 2개월이 걸린 거죠. 이 사건은 1심에서 김문기를 몰랐다는 부분만 인지의 영역으로 무죄를 받았을 뿐 김문기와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취지의 발언과 백현동 부지 토지 용도를 자연녹지에서 준주거지로 무려 4단계나 상향한 것은 당시 박근혜 정부 국토부 협박 때문이었다는 이재명의 발언은 모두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이 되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피선거권 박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게 작년 11월 15일이었죠. 그러나 2심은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발언은 그 사진이 조작되었다고 했고, 백현동 부지 토지용도 상향이 국토부 협박 때문이었다는 주장은 단순한 의견 표명이라며 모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놀라운 판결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검찰이 상고를 하자 이재명은 이 사건 상고심을 늦추기 위해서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 수령을 피하며 시간을 끌었지만 대법원은 사건 배당 당일 전원합의체로 회부한 뒤에 곧장 변론기일을 열었습니다. 조기 대선 전에 이재명의 피선거권 여부를 확실히 한다는 의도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원합의체 회부 9일 만에 나온 판결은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판결이었습니다. 그 판결은 이재명에게 면죄부를 준 2심 판결을 완전히 뒤집은 것으로서 파기환송심이 이 대법원 판결에 기속된다는 점을 비추어 보아 사실상 이재명의 피선거권을 박탈한 판결이었습니다. 솔직히 여기가 선진민주주의였다면 이 대법원의 파기환송심으로써 그 판결로서 이재명의 정치적 생명은 끝났을 겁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과 이재명은 지금 총력전을 벌이며 사법부를 공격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 파기환송 판결에 찬성한 대법관들을 모두 청문회에 부른다. 그 대법관 10명을 모두 탄핵하겠다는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반헌법적 공격이 계속됐습니다. 그러자 파기환송심을 맡았던 서울고등법원 형사 7부가 모두 다 탄핵하겠다는 말에 놀랐는지 먼저 굴복했습니다. 5월 15일로 통과했던 변론기일을 6월 18일로 연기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변론기일 연기 신청서를 넣자마자 30분 뒤에 곧장 6월 18일로 연기를 했습니다. 문제는 민주당이 이재명의 대관식을 위해 위인설법을 불사한다는 태도입니다. 그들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제를 개정해서 사실상 사문화시킴으로써 파기환송심 자체를 면소 판결로 귀결시키려 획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재명이 살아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피고인으로 되어 있는 나머지 11개의 범죄 4개의 재판도 대통령 임기 동안 모두 중지되도록 법을 바꾸려고도 합니다. 이재명은 노골적으로 자신이 받고 있는 모든 범죄 혐의는 검찰이 증거를 조작했다, 검찰이 사건 자체를 조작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결국 재판이 중단된다면 그 중단된 재판은 모두 검찰이 공소 취소할 것입니다. 과연 이런 나라가 자유민주주의를 구가하는 민주공화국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번 대선에서 승부를 좌우할 요소는 무엇일까요? 사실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여러 곳에서 들은 여론의 흐름은 보수로서는 그리 썩 밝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도 말씀드리자면 투표율이 김문수, 이재명의 격차를 얼마나 좁혀줄 것인가 바로미터가 될 거라는 점입니다. 과연 지난 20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 77.1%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77.1%가 기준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24만 표 차, 0.73%포인트 차로 윤석열이 승리를 했죠. 지금까지 지지자들이 흩어져 있는 쪽은 아무래도 보수 쪽이다 보니 보수 지지자들이 총결집에 투표율이 치솟는다면, 그래서 77.1%를 넘는다면 그래서 그동안 숨죽였던 샤이 보수들이 투표소에 나타난다면 어쩌면 예상을 깨고 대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지금까지 이재명, 김문수가 박빙의 싸움을 벌이고 있는 부울경, 이른바 PK 지역의 투표율이 특히 관심입니다. 사전투표율을 보면 TK, PK 할 것 없이 모두 30%대 초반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난 20대 대선 같지 못한 겁니다. 심지어 대구는 유일하게 25.6%에 그쳐서 호남이 60%를 넘은 데 비하면 이번 대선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영남권 투표율이 75%에 근접해야 김문수 후보에게 희망이 있다고 말합니다. 과연 오늘 어떻게 될까요? 한 독자분이 조선일보 일면 하단에 투표를 해달라고 하는 개인 광고를 몇 차례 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와 관련해서 영남권 투표율 80%에 득표율 80%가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자, 또 하나의 변수, 둘째, 이번 대선 승부를 가를 설화가 연이어 터졌다는 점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는 이준석 후보가 대선 3차 TV토론에서 이재명 후보의 아들 이동호의 음란성 게시글을 들고 나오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민주당은 이준석을 의원직을 제명하겠다고 공격하면서 오히려 문제를 키웠습니다. 놀랍게도 말입니다. 이준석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이동호가 벌금 500만 원을 받은 구약식 판결문에 나오는 상습 도박 문제까지 도마 위에 올렸습니다. 거의 3년 가까이에 걸쳐서 2억 3천여만 원이 투입이 된 도박입니다. 그 다음 설화는 유시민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유시민의 입에서 나온 설난영 여사 비하 논란입니다. 유시민은 자신도 잘 알고 있는 설난영 여사를 두고 도저히 갈 수 없는 대통령 후보 부인의 위치까지 올라 즉 고양이 되었다. 붕 떴다는 겁니다. 그 바람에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양대 노총과 여성단체까지 모두 들고 일어났습니다. 학력비하, 노동비하, 여성비하, 그런 사람을 두고 벌인 비하 아니냐, 이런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이 두 차례 설화는 중도층과 무당파들의 표심에 엄청난 파장을 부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여론조사에서는 무당파에서 이재명 지지가 높았죠. 그렇지만 그 지지도가 빠지는 것이 눈에 보일 정도였으니 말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설화가 대통령 선거에 미칠 충분한 변수가 되었다고 평가합니다. 자, 그런데 어제 이재명 본인의 설화도 터졌습니다. 이게 또 놀라운 말입니다. 대법 쪽에 소통이 왔을 때는 기각이랬는데 갑자기 파기환송돼서 황당했다. 아마 이제 자신의 승리가 눈에 보이니까 하루 뒤면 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에 빠졌는지 이재명이 실언을 한 겁니다. 이재명은 2일 자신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과 관련해서 다른 일들은 어느 정도 예측을 했는데 이건 전혀 예측을 못했다면서 제가 겪은 많은 일 중에 가장 황당한 일이라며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재명이 이 말을 한 곳은 다른 곳이 아니라 유시민의 설화가 빚어진 김어준 유튜브입니다. 그 발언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종의 특종일 수도 있는데 대법원 쪽에 제가 직접 안 오지만 소통이 오잖나. 사람이 사는 세상에 이게 없을 수가 없다. 제가 들은 바로는 빨리 깔끔하게 정리해 주자는 쪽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바뀌었다고 하더라. 정말 놀라운 말입니다. 대법원과 판결 결과를 놓고 뭔가 거래를 하려고 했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들립니다. 말하자면 대법원 쪽 연락망에서 그동안 연락 오기를 상고기각으로 판결하는 것이었는데 갑자기 그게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처음에는 상고기각이라는 말이 엄청나게 떠돌았죠. 그때는 민주당도 그리고 젊은 법관들도 아무도 반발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상고기각이 아니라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하는 판결이라는 게 드러나자 민주당은 엄청나게 대법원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젊은 법관들은 법관 회의를 하자면서 난리를 벌였죠. 그러면서 이재명은 저는 여전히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서 이 일을 갖고 사법부를 불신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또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가 예상보다 늦어졌을 때 가장 스트레스가 컸다고 했습니다. 이 유튜브 방송에서는 그 외에도 놀라운 발언들이 쏟아졌습니다. 이재명은 당시 민주당 내에서 제기된 국무위원 전원 탄핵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나 이런 취지의 질문을 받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게 가장 나은 해결책은 아니라고 생각했다. 성질 같아서는 싹 탄핵을 해버려야 하고 그들은 그렇게 당할 만큼 잘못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닥치는 상황이 정당하지 않을 경우에는 대중동원이 안 된다. 그게 바로 정당성의 힘이다. 이재명은 전원을 탄핵해버리면 정부가 없는 상태가 되는데 이는 일종의 머리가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다. 나쁜 머리라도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말도 했습니다. 참 놀라운 발언의 연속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2일 이재명이 자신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판결 전에 대법원과 소통이 있었다는 취지로 말을 한 것에 대해서 대법원에 내통자가 있다는 실토인가라고 물었습니다. 김문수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쓴 글이 이렇습니다. 대법원은 당장 이재명 후보의 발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아야 한다.
만일 대법원이 사실이 아니라고 밝힌다면 오늘 이 후보의 발언은 중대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 김문수 후보는 만약 사실일 경우에는 심각한 헌정질서 붕괴, 사법농단이라며 다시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재명을 살려준 재판거래 의혹이 권순일 한 명으로는 부족했던 것인가? 김 후보는 대법관 증원 문제까지 거론하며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후보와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대법관 증원도 결국 개딸 대법관, 틀보 대법관 만들어 놓고 자기 입맛대로 사법부를 통제하겠다는 것이다. 이대로 두면 대법원 또 대장동처럼 이재명 설계로 굴러가게 될 것이다. 솔직히 말씀드려 틀보 대법관이란 말에 제가 빵 터졌습니다. 결국 이제 마지막 기대에는 영남권이 결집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선을 하루 앞둔 2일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란히 공개 행보에 나섰습니다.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날 오후 5시에 경남 진주중앙시장에서 30분가량 시민들과 만났습니다. 진주지역 의원인 박대출, 강민국 두 의원이 선거운동복을 입고 동행했습니다. 이에 앞서 박 대통령은 울산 장생포 문화단지와 부산 범어사를 찾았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울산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울산은 산업발전을 하게 된 시발점이 된 도시다. 울산 땅에 아버지의 발자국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았을 것이다. 하긴 그렇습니다. 제가 나이가 아주 어렸을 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찝차 성판에 별 두 개를 붙인 성판에 선글라스를 낀 박 대통령이 타고 달리던 것을 기억합니다. 신장로 길에 먼지가 포악해 이랬죠. 자, 어쨌든 박 대통령은 그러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현명하게 투표해달라. 박 전 대통령은 지난달 31일에는 대구 서문시장을 찾기도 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도 어제 오전 11시쯤에 붉은색 옷차림으로 부인 김윤옥 여사와 함께 서울 청계광장을 찾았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청계천에서 만난 시민들과 일일이 악수를 하며 열심히 투표하자고 독려했습니다. 나라 살림을 정직하게 잘할 지도자, 국민이 탄압해 나라를 살릴 지도자가 필요하다. 정치권에서는 두 전직 대통령이 현장 유세에 직접 나선 경우는 대단히 이례적이라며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내란 프레임으로 보수가 더욱 탄압을 받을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작용했을 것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드디어 체제 전쟁 결말이 나오는 날입니다. 국민의힘은 막판 보수 결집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남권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TK에 이어 부울경 PK까지 훑으면서 영남 민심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대구와 부산은 사전투표율이 전국 평균 34.74%보다 훨씬 낮은 25.63% 그리고 30.37%에 불과합니다. 이 영남 보수의 결집이 결국 대선 승부를 가릴 것으로 보입니다. 새날 희망의 대한민국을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두 다 투표장으로 나갑시다. 지금까지 전원책입니다.